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이제 지난 9강에 이어서 10강 내용 살펴볼 텐데, 우리가 이제 호흡을 배우고 있죠. 지난 강에서 외호흡, 폐포를 중심으로 기체가 교환되는 외호흡이다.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끝났죠. 내호흡 얘기를 좀 하면서 넘어갈게요. 내호흡은요, 폐포를 중심으로 폐포를 둘러싸고 있는 모세혈관과 이산화탄소를 폐포한테 주고 산소를 받는 게 외호흡이라고 한다면, 내호흡은요, 그렇게 받은 산소가 그 모세혈관을 타고 이제 혈장에 녹아서 이제 모세혈관을 타고, 적혈구에 이렇게 담겨져서 모세혈관을 타고 어디로 가냐면 조직세포. 조직세포. 이 조직세포와 그 조직세포를 주변을 통과하고 있는 모세혈관 사이에 일어나는 호흡이 바로 내호흡이야. 똑같아, 외호흡과. 이산화탄소를 받고 O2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내호흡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렇게 조직세포가 이렇게 있으면 뭐 여러 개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 혈관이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모세혈관이 지나가면 여기에서 조직세포, 이 세포의 핵이고요. 핵이야, 핵. 조직세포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조직세포에서, 이 세포에서 호흡을 하거든요. 자, 이 세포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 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게 우리 몸의 체온을 유지하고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하는 그 활동 에너지가 되는데, 그 에너지를 만들면 부득이하게 노폐물이 만들어져. 그 노폐물 중에 CO2라는 녀석이 만들어서 얘는 주죠. 주고 모세혈관에 많은 O2를 받게 되는 거죠. 그쵸? 아까 전에 이제 폐포를 중심으로 이 전강에 이 폐포를 중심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얘는 누굴 줍니까? 얘가 CO2 주고 얘한테 뭘 받습니까? O2를 받죠. 분압차에 의해서. 이거는 외호흡이고요. 얘는 뭐니? 내호흡인 거예요. 내호흡. 그쵸? 여하간 공통점은 뭐냐면 기체 교환이야. 기체 교환. 원리가 뭡니까? 분압차야. 분압차. 분압차. 그러니까 분압차는 뭐냐면 이 분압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 공기라고 하면요, 여러 가지 기체가 섞여 있을 거 아니야. 응? 그 기체들이 일정한 비율로 있잖아요. 그러면 그 기체의 농도, 그러니까 이 공기의 여러 가지 기체들의 그 해당 기체의 농도가 크다라는 얘기는 양이 많다라는 거잖아. 양이 많다라는 얘기는 얘가 갖는 압력이 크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 분압차는 농도가 큰 녀석에서 농도가 작은 녀석 쪽으로 그 기체가 이동해 가는 거죠.
농도가 큰 녀석에서 농도가 작은. 그러니까 부분 압력. 그러니까 여러 가지 공기라고 하는 여러 가지 기체가 섞여 있는데 그 중에 나는 산소의 농도가 아무래도 산소의 농도가 여기보다는 산소의 농도가 이게 클 거 아니에요. 이게 크고 여기 산소의 농도가 작으니까 여기서 이동할 수 있는 거고, 또 얘 같은 경우는 산소의 농도가 얘가 크니까 적은 이쪽으로 이제 이동해 가는 거지. 혈관에서 세포 쪽으로 이동해 가는 거지. 이게 호흡 핵심이야. 호흡 핵심이 뭐냐면 폐를 통해서 받은 이 모세혈관이 조직세포로 산소를 보내는 거야. 산소를 보낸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뭘 알고자 하는 거냐면 바로 이거야. 세포호흡이라고 하는 거야. 세포호흡. 세포호흡. 자, 세포호흡은 뭐냐면요. 간단히 이야기하면 에너지를 만드는 거야. 에너지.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 이 에너지를 만들어야지 우리는 사람답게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 에너지를 만드는 곳이 바로 세포인 거야. 우리 몸에 수조 개의 세포가 있는데 그 세포에서 지금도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그 에너지를 바탕으로 우리가 이제 그 여러 활동을 하는 건데, 그 뭐 에너지 어떻게 만드냐, 세포호흡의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건 뭐냐면 바로 영양소, 우리가 이제 소화 파트에서 1단원이 소화, 그 다음에 순환, 그 다음에 호흡, 배설이야. 우리 여기까지 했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소화를 통해서 흡수된 이 영양소와 그리고 이 외호흡과 내호흡을 통해서 얻은 산소랑 결합을 해. 산소랑 결합을 해서 뭘 만듭니까? 에너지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CO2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H2O 이렇게 만든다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건 물이야. 이건 물이고 <clears throat> CO2 만든. 그러니까 영양소가 산소랑 결합하는 이거를 세포호흡이라고 하는데, 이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 호흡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거야. 근데 여러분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기체가 교환하는 것도 호흡이야. 호흡인데 선생님이 말하고 지금 이거 세포호흡. 그러니까 우리가 이 호흡이란 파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바라볼 건 바로 이 세포호흡인 거야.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이라는 거지. 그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이 영양소와 산소의 결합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결과 CO2라는 노폐물이 만들어진다. 이 노폐물은 또 마찬가지로 이런 기체 교환을 통해서 외부로 내보낸다라는 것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조금만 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영양소가 산소랑 결합하는 이거는요, 선생님 이렇게 얘기해. 태운다. 태우는 거야. 연소지. 일종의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연소야. 연소. 연소야. 우리가 나무를 뭐 캠프파이어를 하거나 날이 추울 때 나무를 떼잖아. 나무를 떼면은 거기서 이제 발생한 열로 우리가 몸을 따뜻하게 녹일 수가 있잖아요. 마찬가지야. 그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뭔가 어떤 이제 태워지는 녀석이 산소랑 결합하면서 태워지는 거야. 이거를 연소라고도 이야기하고요. 산화, 산화. 사실 연소라는 표현을 여기다 쓰지 않지만 똑같거든. 태우는 거야. 태우는 과정이야. 태우는 과정인데 우리가 <clears throat> 비교를 좀 하겠지만 우리가 나무를 태울 때는 되게 뜨겁잖아요. 고온이, 그러니까 고온 상태가 조성이 돼야지만 나무를 태울 수가 있는 거잖아. 근데 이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연소는요, 비교적 저온이야. 저온에서 일어난다고. 얼마입니까? 한 35도에서 한 40도 정도의 우리 체온, 우리의 체온 범주에서 무언가를 태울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이건 기적인 거야. 그죠? 그러면 이렇게 저온에서 일어나는 거고요. 그리고 나무 같은 경우는요. 아, 적어보자. 이 나무를 태우는 거니 한 번에 열에는 확, 확, 확 발산이 되잖아. 한 번에. 근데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이 연소 반응은요, 단계적이야. 단계적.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에너지를 만들지만 그 에너지를 한 번에 쓰는 게 아니라 적절하게 필요할 때마다 에너지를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에너지를 순차적으로 사용한다고. 단계적이야. 단계적. 그리고 이 단계적으로 에너지가 사용될 때 그 이제 도와주는 녀석이 바로 효소죠. 효소. 효소 반응에 의해서, 얘 다른 말로 촉매야. 촉매. 촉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이 촉매인 효소가 단계적으로 조정을 하는 거야. 그래서 한 번에 다 쏟아붓지 않고 적절하게 필요한 상황에 맞춰서 적절하게 나눠서 이제 쓴다라는 거죠. 알겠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서 만드는 이 에너지는요, 이 에너지는 크게 두 종류인데, 여러분 지금 선생님 강의 내용은요, 지금 우리 66페이지 지나가고요. 66페이지 박스 여러분 채울 수 있어. 지금 어디다가 메모하냐면 68페이지야. 68페이지. 선생님은 세포 호흡에 대한 것들 하고 있는 거야. 자, 여기서 만든 에너지는 뭐가 만들어지는 거냐면 첫 번째 열 에너지. 열 에너지. 이 녀석이 60%야. 자, 두 번째는 ATP 에너지야. ATP 에너지. 이 녀석은 40%야. 40%. 얘는 뭐냐면 아데노신 triphosphate라고, triphosphate. 자, 무슨 얘기냐면 그 인산, 요게 tri야, tri. 세 개라는 게 세 개. Tri야. Phosphate, tri, 그 다음에 phosphate라고 하는, 얘는 인이야, 인. 그래서 인산염이거든, 인산염 일종의. 그러니까 이제 이 녀석은요, 세 개의 인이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형태야. 요렇게 당에, 당, 이 당에 요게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게 아데노신 tri 이제 phosphate거든요. 당에 이렇게 결합되면서 이게 일종의 에너지처럼 작용한다는 거야. 얘가 일종의 에너지로 작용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녀석들이 결합돼 있잖아. 얘네가 결합돼 있잖아. 얘네가 결합해 있는 게 고에너지 결합을 하고 있어. 고에너지 결합. 어? 그런데 이 녀석이 만약에 이 녀석이 이렇게 결합해 있다가 일로 와보세요. 얘가 이렇게 두 개만 이렇게 두 개 결합하고 하나가 떨어져 나갔어. 하나가 떨어져 나갔어. 그러면 얘네가 고에너지로 결합했다가 하나 떨어져 나가면 이 떨어져 나간 거에 해당하는 것만큼 주변에 에너지를 내보내는 거야. 이 에너지를 갖고 근육 운동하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ATP 에너지로 에너지를 만들잖아. 이렇게 에너지로 저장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하나가 떨어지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야. 이걸 우리가 사용한다고. 하나가 떨어지면서 에너지를 방출하고 이거를 바로 우리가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phosphorus 인, 요 인이라고 하는 게 인, 다 적어줘야지. 인, 요 인이요, 세 개로 결합해 있다가 두 개로 떨어지거나 다시 그러면 세 개로 결합하는 건 에너지 저장하고 있는 거고, 두 개로 떨어질 때에는 하나를 내보낼 때는 에너지를 그거 해당하는 것만큼 내보내는 거고, 이런 과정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필요할 때 에너지를 조금씩 나눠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요, 이 녀석은 다시 한번 적으면요, 얘는 ATP고요. 얘는 ADP야. ADP. T, tri야, tri, tri. 두 번째 적네 TRI. 얘 D는요, di야, di. Di, tri. Tri는 세 개라는 뜻이고, di는 두 개라는 뜻이야. 세 개 붙어 있다가 두 개 됐다가, 또 다시 주변에서 에너지를 얻으면 또 세 개로 붙어 있다가, 떨어지면서 에너지 방출하고, 그래서 순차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 몸에 일어나는 세포 호흡이고, 결국에 요 이제 호흡이란 다 이제 소 중단원을 통해서 우리는 아, 세포호흡이 뭐구나 이렇게 알 필요가 있는데, 우리 마지막에 68페이지 보면은 세포호흡과 연소하고 비교하거든. 세포호흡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호흡인 거고, 연소는 바깥에서 나무를 태우는 것 같은 그 연소야. 그러니까 세포호흡과 이 밖에 연소가 매우 흡사하다고. 매우 흡사하니까 이런 내용들도 함께 좀 찾아서 좀 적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강의를 억지로 듣는 것만 그치지 말고 이런 빈 내용을 찾아보기 위해서 동영상 인터넷 좀 찾아보고 하면서 내용을 채워오시면 좋겠습니다. 68페이지 여기까지 할게요.